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난 노사모 출신 전한길, 비상계엄 아닌 평화적 계몽령, 뭐 이런 비슷한 뉘앙스의 발언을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탄핵은 반대한다. 네, 부정선거 의혹 제기에 고발당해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다. 그래서 윤석열 탄핵에는 반대한다 하면서 윤석열 입장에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도 이 방송을 에, 들었는데 전한길이 에, 이게 뭔가 좀 치우쳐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전한길이 쓴 내용을 보면 논리적으로 굉장히 부실하다. 네, 그리고 굉장히 철학적으로도 부실하다. 전체를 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윤석열이 대통령 돼가지고 대통령실 옮긴 거, 이런 행위들. 그리고 뿐만 아니라 윤석열이가 계속 김건희 특검에 대해서 거부권 행사한 부분들, 그리고 이태원 참사, 오송 참사에 대한 태도, 일본에 대한 태도, 그래서 일본의 우리 위안부 할머니들의 그 처리 방안에 대한 태도, 또 강제 노역자들에게 대한 태도들, 그리고 윤석열이 그동안 해왔던 걸 보면은 정말 내가 저게 대통령인가, 응? 저 사람이 뭔가 도대체. 그리고 지금도 보세요. 지금도 지금도 김용현이하고 국회의원이냐 의원이냐 바이든 날리면 이탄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 개그맨인가 대통령인가 알 수가 없는 지경인데 전한길이 이번에 큰 실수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대한민국은 이제 일타 강사라는 직업이 없어져야 돼요. 학벌주의, 그리고 입시시장이 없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모든 학위는 다 교육부 장관 명의로 주고, 그리고 뭐 서울대학에서 인터넷으로 직접 뭐 십 학점을 이수하고, 제주대학에서 십 학점, 부산대학에서 십 학점, 이런 식으로 해서 백오십 학점이면은 교육부 장관 명의로 학위를 주는, 석사, 박사, 뭐 전문학사 다 마찬가지입니다. 학점은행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제는 평생교육 대혁명을 이루어야 한다. 더 이상 학생들 입시 기계로 만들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학부모를 완전히 그냥 에, 이 입시 지옥에 빠뜨리는, 사교육 지옥에 빠뜨리는 이러한 일은 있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일타 강사라는 직업 자체가 없어져야 된다. 일타 강사는 입시 시장이 만든 괴물이다, 비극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